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시.
아니, 이 언니 왜 이래?
알았어.
<laughs>
프로답지 못했다. 안녕하세요. 온화입니다. 오늘은 리비랑 킹타이거 새우장이랑 랍스터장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
Hi, 리비입니다. 준비되었습니다. 왕! <laughs> 아, 근데 빨리 먹고 싶어, 진짜. 제발 빨리 먹자, 제발.
아, 잠깐만 있어봐. 할 건 해야 돼. 노른자 있고요. <laughs> 여기 주먹밥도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주먹밥이었지?
이거 랍스터 내장, 버터, 날치알 주먹밥입니다.
Yes. 오늘 마실 음료는 보리차입니다.
개쩔어. 미쳤나봐.
조금 짜지?
졸라 맛있어.
맛있다.
박수 쳐도 돼. 박수 좀 하듯이. 우와.
사이즈 봐. 어떻게 하트? 요렇게? 하트가 아니잖아.
어? 이건 하트. 이렇게 하면 하트. 언니 일로 와, 가까이 와봐. 이렇게 이렇게 제 꼬리 좀 이렇게 해봐. 하트. 하트 안 돼. <laughs> 우리 이뤄줄 수 없어. <laughs> 어떻게 떠?
돌려.
돌려? 응. 핫도. <laughs>
이거 하자고?
응.
잘 됐다.
소주가 좋아. 개 맛있다. 하나도 안 쪄, 언니.
그래?
응.
다행이다.
너무 맛있어. 아, 이렇게 먹을래.
그거 좋은데?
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잘 먹네.
진짜 맛있다.